섞어놓고 문제가 나왔던 적이 있어요. 자, 반동적인 건 reactive죠. 문제가 발생한 다음에 급하게 그걸 해결하려고 나온 기획이 반동적이에요. 그래서 문제가 생긴 후에 일어난 것이고요. 자, 문제가 생겼어요. 그러니까 빨리 그거를 해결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직과의 통합성을 고려하지 않고 문제를 분리하여 다루고요. 그 다음에 위기에 반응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경솔한 의사결정, 실수를 가져올 수 있다는 단점을 갖고 있는 게 반동적 기획입니다. 상대적으로 비활동형 기획은 활동하지 않겠다고요. 그죠? 자, 현 상태가 유지하는 게 가장 좋기 때문에 나는 활동하지 않는 기획을 선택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현상 유지를 위한 에너지 투자에만 신경을 쓰는 거죠. 그런데 현상 유지가 되던가요? 조직이 바, 환경이 바뀌면 조직은 계속 바뀌게 되죠. 어쩔 수 없어요. 조직 변화는 서서히 계속 일어날 수밖에 없다고요. 현상 유지가 안 되잖아요. 그 다음에 사전활동형 기획은 사전에 내가 활동을 하겠다는 거야. 자, 그래서 변화를 가속하기 위해서 첨단 기술을 활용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래지향적인 개념이 사전활동형이고요. 그 다음에 현재, 과거에 불만족이 있기 때문에 미래가 가장 바람직한 것으로 믿고, 여러분 미래가 가장 바람직한 것일 수도 있고요. 우리 영화 보면, 공상과학 영화 보면 미래가 되게 우울하지 않아요? 로봇들이 막 나오고 되고 환경 파괴되고. 그런데 이제 사전활동형 경우 미래가 가장 바람직한 것으로 봐서 사전에 막 활동하는 게 사전활동형 기획입니다. 그 다음에 사전 예비적 기획 이꼴 상호작용적 기획이라고 이해를 하고 있는데, 자, 우리가 기획은 위, 나중에도 설명을 하겠지만 환경에서 주는 위험, 불확실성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기획안을 짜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통제수단 제공하고 자원을 최, 그러니까 적절하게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자, 적응이 필수 요소예요. 환경이 빠르게 변하죠. 그러면 그 빠르게 변하는 환경에 우리 조직이 그게 빨리 적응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사전 예비적 기획에서는 적응이 포함된다. 그래서 적응을 필수 요소라고 생각한다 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런 형태로 여러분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미래를 계획할 때 반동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과거도 생각해야 되고 현재도 생각해야 되고 미래를 고려해서 시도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네 가지 기획에서 차이점들을 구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목적은요. 자, 앞에 굵은 글씨만 기억하셔도 돼요. 자, 아주 쉬운 문제. 기획을 왜 하냐라고 물어봤을 때는 조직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환경 변화에 빠르게 대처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그래서 내적 환경 변화에 적절한 대처입니다. 그래서 미래에서 주는 불확실성, 변화에